반가 반가, 오꾸리입니다. 엄마! 바다의 보리라고 불리는 영양만점 이거! 국민 반찬, 국민 밥도둑 도둑이야! 등푸른 생선의 대표주자! 9월에서 11월까지가 제철인 이것은 뭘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고등어! 오늘의 쿠킹마마는 비린내가 없는 무고등어 조림입니다. 본격적으로 레시피를 소개하기 전에 오꾸리의 효능 타임! 고등어는 오메가3가 풍부해서 아이들의 성장과 면역력에 좋고 불포화 지방산인 DHA가 풍부하고 비타민 A, D, B2 무기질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철분이 풍부해서 빈혈에 아주 좋아. 자, 이렇게 효능이 좋은 고등어로 비린내 없는 무고등어 조림을 만들어보자. 먼저 재료는 이렇게야. 오늘 요리는 무엇보다 고등어 손질이 포인트야. 비린내의 주범이 바로 이 고등어의 막이야. 그래서 이 고등어의 막을 제거해줘야 하는데, 먼저 고등어를 깨끗이 씻은 다음 꼬리와 내장을 제거해주고 이렇게 페이퍼 타월을 한 장 깐 다음 이 위에 이렇게 올려줘. 여기 등줄기에 이렇게 칼집을 한 번만 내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심해서 이렇게 칼집을 내준 다음 손에다 소금을 이렇게 묻히고 미끄럽지 않게 이렇게 소금을 해주는 거야. 이게 고등어의 막이야. 이렇게 당겨주면은 쭉 벗겨지거든. 이렇게 하면은 3등분을 해서
손질해서 오는 것도 힘드네.
똑같아, 상관없어. 징그러운데 안 징그러운 사람이 어딨어? 다 징그럽지. 후추를 후추 후추 이렇게 밑간을 후추로 살짝 해줘. 그 다음은 육수 만들기. 무는 도톰하게 1cm 정도 썰어주고 건표고, 멸치, 다시마, 맛술을 넣고 센 불에 10분 정도 팔팔 끓여줘. 여기서 맛술을 넣는 이유는 맛술의 당분이 무를 더 빠르게 익게 하고 육수에 감칠맛을 더해주기 때문이야. 이렇게 육수가 끓고 난 다음 건져낸 건더기는 무와 건표고는 따로 분리해서 준비해줘. 무와 건표고는 고등어 조림할 때 바닥에 깔을 거야. 자, 그 다음은 육수가 끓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 건데, 긴 볼에 고춧가루 5숟갈, 고추장 3숟갈, 설탕 1숟갈, 진간장 3숟갈, 국간장 2숟갈, 매실청 3숟갈, 다진마늘 1숟갈, 채썬생강 1조각을 넣어서 잘 버무려줘. 고추장을 넣는 이유는 고춧가루만 넣으면 감칠맛이 부족해서 단맛, 짠맛, 감칠맛까지 더해주기 위해서야. 자, 그 다음은 재료 손질을 해볼까? 양파는 굵게 썰어 준비하고 대파, 청양고추는 어슷어슷 썰어 준비해줘. 자, 이렇게 고등어 손질, 육수 만들기, 양념장 만들기, 재료 손질이 모두 끝나고 나면 이제는 끓여서 만들어만 주면 돼. 먼저 냄비에 무와 건표고, 양파를 깔고 그 위에 손질해 놓은 고등어를 얹어줘. 만들어 놓은 양념장은 반은 고등어 위에 얹어주고 반은 만들어 놓은 육수에 잘 섞어줘. 양념장과 섞은 육수를 고등어의 가장자리에 부어주고 15분간 팔팔 끓여줘.
네.
네. 마지막으로 맛있게 보글보글 끓고 있는 고등어 위에 썰어놓은 대파와 고추를 얹어주면 고등어조림 완성이야.
자, 오늘 이렇게 무 고등어 조림을 만들어 봤는데 고등어 특유의 비린내를 싫어하는 사람도 이렇게 하면 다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 여기에 고등어를 상추에다 이렇게 싸서 딱 쌈으로 먹으면 또 별미야. 이렇게 건강하게 맛있게 먹어보면 참 좋겠지? 오꾸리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상추 씹을 때 고등어가 딱 씹혔는데 고소한 맛이 딱 전해졌어. 정말 국물도 하나도 안 비려.